커피 한 잔의 여유가 있는 아침. 남자의 마음속에도 설레임을 안겨다주는 감성 충만한 봄이 왔다. 파란 하늘 아래 연분홍 벚꽃은 흐드러지게 피어나고 꽃가루와 미세먼지들은 나의 코를 괴롭히기 시작했다. 나는 비염인이다. 냇가에서 가재를 잡고 밤하늘 별을 보며 상상의 나래를 펼치던 어린 시절의 그 청량한 기억들은 도시살이에선 잊혀진 지 오래다. 이맘때 즈음이면 비염약과 스프레이, 그리고 두루마리 휴지는 내 삶의 필수품이 된다. 매일 아침이면 습관처럼 코를 세척하고 멀쩡한 창문은 열지 못한 채 공기청정기로 환기를 하는 일상이 반복된다. 어느덧 우리 생활의 필수품이 되어버린 공기청정기. 수백만 원대의 고급 제품부터 저렴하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휴대용 공기청정기까지 다양한 제품들이 판매되고 있지만 비염인의 오랜 노하우를 담아 소박하고 감성 충만한 나만의 공기청정기를 만들어 보려 한다. 우선 재료를 준비한다. 외부 케이스가 되어줄 삼백육십 밀리리터 종이컵이다. 커피숍에서 테이크아웃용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종이컵이다. 필터 케이스가 되어줄 백팔십 밀리리터 종이컵이다. 자판기 커피에서 흔히 만날 수 있는 가장 보편적인 사이즈의 종이컵이다. 마스크를 만들고 남은 melt blown 필터다. 공기청정기에 주로 사용되는 에이치 십삼 등급의 헤파 필터 제작용으로도 사용되며 재료로서도 적합할 것 같다. 창이나 문틈 사이로 차가운 공기의 유입을 차단하는 겨울 필수품 문풍지다. 옷장이나 서랍장 등 밀폐형 가구의 통풍을 위해 사용되는 환기용 캡이다. 외부 케이스의 뚜껑으로 사용될 예정이다. 컴퓨터 본체에서 흔히 볼 수 있는 cooling fan이다. 유에스비 전원 인가가 가능한 오 볼트 영 점 일칠 암페어 오천 알피엠의 중저속 팬이다. 오 볼트 오 파이 warm white 색상의 고휘도 엘이디다. 어둠 속에서 본체를 밝혀줄 녀석이다. 전원의 인가와 차단을 담당할 on/off 타입의 rocker 스위치다. 마지막으로 전원선을 연결할 마이크로 오 핀 커넥터다. 재료 선정이 끝났다. 단가만 따졌을 때 대충 사천 원 정도의 재료비가 산정될 것 같다. 재료가 준비되었으니 구조역학과 유체역학의 콜라보레이션을 통해 가공 부위 도안을 뽑아낸다. 고가의 공기청정기들은 여러 겹의 기능성 필터들과 센서, 공기순환장치, 아이티 기술들이 집약되어 있지만 단순히 생각하면 그냥 공기순환장치와 필터를 통해 공기 중의 먼지들을 포집하고 공기를 정화하는 원리다. 여튼 본연의 기능에 충실한 가장 심플한 구조로 만들면 될 것 같다. 본격적인 제작에 앞서 출력된 도안과 필터 원단을 커팅해 미리 준비해둔다.
첫 번째 공정은 외부 케이스 가공이다. 외부 케이스가 될 삼백육십 밀리미터 종이컵에 공기가 유입될 수 있도록 구멍을 내어주어야 한다. 우선 일정한 간격의 타공을 위해 준비해둔 가이드를 부착한다. 처음부터 큰 구멍을 뚫으면 연약한 종이컵에 손상이 갈 수 있으니 바늘을 이용해 일 차 타공을 해준다. 대충 막 뚫어줘도 기능에는 별 상관이 없겠지만 좁은 공간 안에서 얼굴 맞대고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낼 녀석이니 서로 기분 상하지 않도록 기왕이면 일정한 간격으로 이쁘게 뚫어주어야 한다. 일 차로 타공된 가이드를 따라 송곳을 이용해 다시 한번 뚫어준다. 총 사백이십오 개의 구멍을 두 번에 걸쳐 뚫어야 하는 지루하고 힘겨운 작업이다. 인고의 시간이 때론 고통스럽기도 하지만 이것이 가내수공업의 매력이기도 하다. 돌을 닦듯이 한 땀 한 땀 뚫어가다 보면 어느 순간 무아지경에 빠져 초월의 세계를 경험하게 된다. 힘겨운 타공의 시간이 끝났다. 빠진 곳 없이 일정한 간격으로 이쁘게 잘 된 것 같다. 전원 인가를 위해 마이크로 오 핀 커넥터가 부착될 자리도 가공해준다. 외부 케이스 가공이 마무리되었다. 두 번째 공정은 필터 케이스 제작이다. 필터 케이스가 될 백팔십 밀리미터 종이컵에 준비해둔 가이드를 부착한다. 커터칼을 이용해 최대한 조심스럽게 커팅을 해준다. 공기 정화의 입체적 효과를 위해 밑면도 함께 커팅해준다. 최대한 넓은 면적을 확보하려다 보니 뼈대만 앙상하게 남았다. 가공이 끝났으니 준비해둔 melt-blown 필터를 부착해준다. 연약한 종이컵이 뼈대만 앙상해졌으니 매우 조심스럽게 다루어 주어야 한다. 케이스의 상단부에 문풍지를 붙여준다. 먼지가 포집될 수 있도록 벽면과의 공간을 확보함과 동시에 공기가 새어나가지 않도록 밀폐력 또한 상승시켜주기 위함이다. 내부에 리드선이 지나갈 부분도 확보해준다. 필터 케이스가 완성되었다. 외부 케이스에 넣으면 대충 이런 느낌이 된다. 필터는 오염이 심해지면 언제든지 교환해주면 된다. 세 번째 공정은 공기가 배출될 뚜껑 만들기다. 환기용 캡의 뒷면에 dc Fan이 장착될 수 있도록 커팅을 해준다. 살짝 말랑한 정도의 강도이기에 커터칼로도 충분히 가공이 가능하지만 순간의 실수로 손을 다칠 수 있으니 칼질은 늘 조심스럽다. 한쪽 옆으로 스위치가 자리할 부분도 가공해준다.
dc Fan과 스위치를 체결해본다. 백분의 일의 공차를 논하는 정밀 가공의 세계에 비할 바는 아니지만 가내수공업에서 이 정도면 만족할 만한 수준이다. 네 번째 공정은 배선 및 전원부 연결이다. dc Fan과 전구를 직류로 연결하고 마이너스 단자에 스위치를 연결해준다. 연결된 부위에 납땜을 해준다. 스쳐 지나간 샤넬 넘버 파이브의 향기에서 그녀를 추억하듯 납연기의 쾌쾌한 향기 속에서 대학 시절 칙칙한 실습실의 장면들이 뇌리 속을 스쳐간다. 향기로운 추억. 접합된 부위는 안전을 위해 수축 튜브로 마감해준다. 마지막으로 마이크로 오 핀 커넥터에 플러스 마이너스 단자를 연결해준다. 배선 연결이 끝났다. 잘 작동되는지 테스트해본다. 전원을 연결하고 스위치를 켜본다. 잘 작동한다. 일단 여기까진 성공이다. 조립에 앞서 케이스에 삽입 시 미세한 틈이 있을 수 있으니 뚜껑의 테두리 부분에 문풍지를 붙여 밀폐력을 올려준다. 다섯 번째 공정은 조립이다. 케이스의 하단에 마이크로 오 핀 커넥터를 부착해준다. 전원 케이블 연결 시 안으로 밀려날 수 있으니 볼트와 너트를 이용해 단단히 체결해준다. 튼튼하게 잘 부착이 되었다. 전원선을 벽면으로 정리한 뒤 앞서 만들어둔 필터 케이스를 외부 케이스에 조심스럽게 넣어준다. 널브러진 선들을 구겨놓고 뚜껑을 결합해준다. 다 된 것 같은데 무언가 조금 허전하다. 마지막으로 스타벅스 로고를 붙여 보잘것없는 가내수공품의 가치를 한껏 끌어올려 본다. 스타벅스에서 시즌 아이템으로 텀블러 공기청정기 같은 휴대용 상품을 출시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 뭐 그냥 내 생각이다. 완성이다. 설레는 마음을 안고 작동해본다. 공기도 잘 순환이 되고 고속팬이 아니라 그리 시끄럽지도 않다. 불을 꺼본다. 지친 마음까지도 정화해줄 것 같은 은은하고 아름다운 불빛이다. 침대 옆 탁상에 두고 잠잘 때 무드등으로 사용해도 될 것 같다. 작은 덩치 때문에 드라마틱한 공기청정의 효과를 가져오지는 못할 것 같지만 책상 위, 식탁, 탁상 등의 아주 밀접한 공간에서 오랜 지병의 아픔을 달래줄 또 하나의 친구가 생긴 것만으로도 만족이다. 새로운 친구로 인해 더욱더 fresh하고 감성 충만한 아침을 맞이한다. 필터에 걸러진 커피 한 잔과 필터에 걸러진 공기 한숨으로 오늘도 가공된 하루를 시작한다.